포항시는 문화재청이 북구 송라면에 위치한 자연유산인 포항 내연산 폭포를 국가지정문화재 명승으로 지정 예고한다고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 내연산은 경북 내륙의 산들이 동해안으로 이어지는 산으로 풍화에 강한 화산암 기반이라 깎아지른 절벽과 깊게 패인 계곡이 많습니다. 이 계곡에는 자연스럽게 형성된 침식지형의 폭포와 용소들이 다양한 경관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용소는 폭포수가 떨어지는 바로 밑에 있는 깊은 웅덩이를 말합니다. 특히 연산폭포는 여러 폭포 중 규모가 가장 커 웅장한 위용을 자랑하며 여름철에 우렁찬 물소리와 겨울철에 얼음 기둥이 압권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대동여지도에 내연산과 삼용추로 기록돼 있고, 겸재 정선의 내연산 폭포도, 내연삼용추도, 조선 중기 문신 황여일의 유람록, 조선 중기 문인 서사원의 동유일록 등의 폭포의 아름다움이 시와 글, 그림으로 묘사돼 자연유산을 즐기며 살아온 조상들의 생활모습을 공감할 수 있어 역사 문화적 가치 또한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문화재청과 포항시는 포항 내연산 폭포에 대해 삼십 일간의 예고기간 동안 주민 의견을 수렴한 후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국가지정문화재 명승으로 최종 지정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포항시는 국가지정문화재 지정예고 기간 동안 문화재보호법 제십삼 조 제삼 항에 따라 문화재 지정구역 외곽 경계로부터 오백 미터 이내 범위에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 내 건축행위 등에 관한 허용 기준에 대한 주민 의견도 함께 수렴할 계획입니다.